자, 그러면 열두 시 사십 분에 식사 예약을 해서 어, 시간을 많이 못 드립니다. 좀 아쉽지만 핵심적인 것만 제가 짚어드리고 나머지는 한 바퀴 삥 돌면서 어, 눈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경본풀이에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자청비라는 신입니다. 어, 이 자청비라는 신과 문국도령이 이제 사랑 관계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그 하인으로 부르던 정수남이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해요. 자청비의 이 집안의 하인으로 등장하는데, 어, 하인으로 등장하는 이 정수남이 어, 자청비를 늘 음, 뺏으려고 그래요. 웃었어요? 썰렁해요? 네, 넘봤다고. 아, 이제 대화가 되는 모양이네. 네. 형이 하학적인 용어를 써야 되는데 형이 상학적인 용어를 쓰니까 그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자청비라고 하는 신이 이제 제주의 농경문화를 가져오게 하는데, 이 자청비와 문국도령, 하늘에 있는 문국도령과 하늘과 땅의 만남 조합, 그리고 그 사이에 가축신으로 이제 등장하게 되는 게 바로 이 정수남이에요. 그러면 씨앗도 가지고 내려와야 되잖아요. 씨앗도 내려와야 되고, 그 씨앗을 뿌렸을 때 오곡이 크게 하고 또 밭을 갈고 가꾸는데 우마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우마를 나타내는 것이 상징이 정수남이에요. 그래서 이 세경본풀이를 여기 제가 실어놨어요. 읽어보면 엄청 재밌고요. 그리고 어, 사람을 죽였다 살렸다 하는 게 서천 꽃밭인데, 이 세경본풀이에 나오는 게 서천 꽃밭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진상배 대표님이 서천 꽃밭을 어, 형상화 해놨는데, 어, 봄에, 봄에서 여름에 그 꽃이 막 올라올 때 꼭 여기를 한번 와보세요. 진짜 서천 꽃밭은 어디 이 황홀경 속에 들어온 것처럼 아름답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세상을 열고 제주의 설문대할망이 땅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나서 농경신이 들어오면서 제주에 이, 이 농사가 시작이 되면서 사람이 번창하고 각 마을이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럼 그 각 마을에 이 좌정하는 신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신을 섬기는 걸 본향당이라고 그래요. 제주에서는 본향당, 마을의 안녕과 번영을 해서 마을지사를 지리는 곳이 본향당이에요. 그 본향당에 모시는 신이 바로 송당 본향당이 제주의 출발지입니다. 그 송당 본향당에 있는 신들이 낳은 자녀들이 제주 전역으로 마을로 퍼져가면서 제주의 신들을 만들어주게 되는 거예요. 저희 가면 이제 그 어, 마을 신들이 보이게 됩니다. 자, 신속하게 옮길게요.
어, 제주의 이 천지왕 분풀이나 세경 분풀이는 조금 거리가 어, 먼 느낌이 든다고 하면, 제주 사람들의 일상생활에서 항상 존재하는 신이 있다고 하면 그게 설문대 할망이고 영, 영등 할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음력 이월 초니까 양력으로는 삼월쯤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시기에 제주의 이 바닷바람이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혜가 여기에 개입이 되어 있는데, 바로 이월 초하룻날 이 영등 할망을 모시면서 시작이 되는 제주의 영등굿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보름인 이월 십오일 날 이제 보내는 배방선이라고 그래서, 어, 어른들이 만든 이제 풀로 만든 배에다가 실어서 이제 배에 띄워서 바다를 보내면 그게 배방선인데, 그렇게 해서 십오일 동안에 굿이 전개가 돼요. 이것이 세계 무형문화유산입니다. 제주의 칠머리 건입동에서 행해져요. 마을마다 하지만 대표적인 게 거기다 그래요. 그게 무형유산에 등재가 됐어요. 그래서 마지막 날 제가 사라봉에 가서 바로 그 굿이 열리는, 어, 자리, 거기서 제가 이 영등할망 얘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어, 여기서 영등할망을 빼고 가기는 좀 아쉬워서 짧게라도 설명을 드리고 갑니다. 자, 여기 앞에 지금 뭐가 있어요? 소라하고 전복 껍데기가 있어요. 보여요? 이거 조개무지인가요? 조개무지가 아니고 바로 이거는 이제 영등할망이 왔다 가면 남는 흔적이에요. 그 영등할망이 이월 초하루에 와서 십오일 날 제주를 한경면으로 왔다가 한라산 올라와서 오백장군에게 인사를 하고, 그리고 제주를 한 바퀴 돌면서 각종 씨앗을 뿌려주면 해삼 씨앗, 먼 씨앗, 이, 어, 곡식뿐만이 아니라, 어, 어업과 관련된 수산물의 씨앗도 막 다 뿌려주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냐? 영등할망도 먹어야 되잖아. 그러면 영등할망이 지나가고 나면 빈 이런 해산물 껍데기가 남아있으면 내가 지나간 줄 알아라. 이렇게 이 이야기가 전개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영등할망이 오는 쪽 보면 제주의 서남쪽이거든요. 그런데 서남쪽 방향은 불교가 오는 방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방향은 아마도 이 영등할망의 이야기에 보면 판포리하고 수산리의 한경면과 관련된 외눈박이 섬에서 영등할망이 오는데, 거기에 이야기들을 보면 네가 살려면 개난보살, 개난보살, 개난보살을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 얘기 있잖아요. 뒤돌아보지 말고 끝까지 보면 안 된다. 그 개난보살을 외하라. 그러면 너는 여기서 탈출해서 외눈박이에 반찬거리가 안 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에 내재된 게 뭐예요? 개난보살은 관세음보살이죠. 그래서 이 관세음보살의 화신이라고 보면 돼요. 어, 전라북도에는 위도를 가기 전에 뭐가 있어요?
적벽강에 수성당이 있어요. 수성당이 있죠. 그 수성당에 자정하고 있는 할, 할미도 신인데 그 신도 관세음보살일 가능성이 큽니다. 관음보살. 아, 그래서 이 영등할망은 제주의 이 풍농신인데, 그러니까 어업신도 되고 바람신도 되고 다 어, 해당이 되는데, 이분들을 이월 초하루부터 십오일까지 섬기면서 굿을 벌이는 어, 이런 여러 가지 민속 이 행위가 어, 일종의 제의죠. 제사도 되고 의례도 되고 어떤 문화의 공연도 되고 종합예술이잖아요, 굿이라는 것이. 그걸 통해서 단합도 하고, 또 이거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분들이 누구냐면 선주나 해녀들이에요. 선주 해녀가 제, 제주를 대표하잖아요. 그럼 어업하는 어부들과 물질하는 해녀들의 삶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이 조선시대 때 유교적 문화로 어, 핍박을 당하고 그리고 어렵게 어, 이렇게 탄압을 받았어도 버텨낼 수 있었던 건 뭐냐, 바로 그런 삶 속에 있었기 때문에 지켜낸 거예요. 늘상 해녀들은 지금도 해녀가 가야 되는 거고, 그래서 어, 내일 제가 성산 마을재단에서 어, 구소은 작가의 검은 모래를 얘기하면서 해녀들의 삶과 그 해녀로 내, 내일 오전은 스토리가 이어지거든요. 그때 더 말씀을 드릴 텐데, 그래서 그런 무속이라고 하는 게 탄압받을 때도 완전히 없어지지 않고 살아남아서 이제 세계 무형문화유산까지 된 이면에는 바로 실질적인 삶을 끌고 갔던 이 제주의 어, 어부들, 그러니까 선주들하고 그리고 바로 이 해녀들의 어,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살아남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등할망이 저렇게 앞에 딱 조성이 돼 있고, 여기 그거를 아는 사람들은 아, 왜 여기에 굴껍데기와 소라 껍데기가 아, 있는지 그거를 스토리를 알면, 야, 잘했다, 잘 꾸며놨다. 모르겠어요. 대표님은 어떤 생각으로 하셨는지 모르지만 제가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오시고요. 동산에도 조각되어 있는 것들 한번 보시고, 육 년간 음, 작가가 어, 이 하셨다는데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예. 어마어마한 작품들이 제주의 현무암의 자연적인 형상을 이용해 가지고 조금만, 영어로 a little touch, 아주 조금만 손대 가지고 이렇게 작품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정면을 한번 보세요. 어, 이 정면에 보면 오른쪽에 지금 혹시 용 얼굴 보이나요? 음, 용 얼굴이 보이고, 그리고 어, 수염이 엄청 길지요. 눈에, 눈에 있는 이마의 눈썹도 상당히 길게 에, 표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코 아래 수염 표현한 거 보세요. 그리고 얘는 지금 손이겠죠? 예. 누구일 것 같아요? 여기 지금 표지석이 안 보이는데. 노인성입니다. 노인성. 어, 노인성을 상징하는 남극 노인성. 음, 남극 노인성인데, 제가 이제, 어, 내일, 내일 이제 서귀진을 제가 안내할 거예요. 서귀진이라고 하는 건 제주에 이 아홉 개의 진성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서귀진입니다. 이 서귀진에서 노인성을 보는 것이 영주 십이경 중에 하나예요. 어, 선생님들은 어제 우리가 어, 용연야범 해봤죠. 아까 검은 오름 올라가서 이 서편의 한라산, 부악이라고 한라산에 눈 봤죠. 정말 아름다웠어요. 이거를 녹담만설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러면 성산에 가면 성산출일, 성산일출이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저와 사박 오일 동안 제주 한 바퀴 돌면 영주 십이경을 자동적으로 알게 돼요. 자, 그 중에서 어, 마지막 제가 뭐라 그랬죠? 아침, 저녁, 봄, 여름, 가을, 겨울, 무생물로서의 이 돌과 그리고 정신세계의 어, 그 종교적인 게 산방굴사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일상생활로 와서 물고기 잡고 말 기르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선비적 삶으로서 밤에 배 타고 별 보고, 이게 영주 십이경이에요. 얼마나 절묘해요. 그 영주 십이경의 마지막이 뭐다고요? 서진노성이에요. 서귀진에서 노인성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게 하나의 조선의 선비들의 어쩌면 꿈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곳에 오 년간을 세종대왕이 윤사웅이라는 천문학자를 보내서 노인성을 관측하게 합니다. 그 이야기가 그 세종 때에도 바로 이 노인성을 제사 지내는 제를 올려요. 왜냐? 노인성은 장수를 상징합니다. 무병장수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토록 성군이었던 세종도 노인성을 그 천사백이십오 년 보내다 안 되니까 계속 노력을 해서 천사백삼십 년에 성공하거든요. 한라산에 와서 관측을 해냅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이분입니다. 그러니 노인성이 얼마나 중요해요. 오늘 이 날씨대로 계속 킵 고잉 하면 저녁에 노인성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 지평선에서 최고로 올라와야 사 도밖에 안 올라와요. 제주에서. 제주에서 지평선에서 최고로 올라올 때가 몇 도? 사 도. 수면에서 사 도밖에 안 올라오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아, 이 인문학 기행 중에 별이 무슨 인문학이냐라고 하는데 모든 것이 인문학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 그래서 그와 연결돼서 이 남극 노인성인 이, 이 신이 아, 중요한 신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갈 텐데요. 여기는 바로 이 천지왕 본풀에서 나오는 등장하는 천지왕과 그의 부인, 지상에 있는 부인, 총명부인, 그리고 어, 박씨를 주고 떠나요. 누가? 천지왕이. 누구에게? 총명부인에게. 그래서 내가 떠나고 난 뒤에 이 박씨를 심어라. 그래서 박씨가 하늘로 커서 올라오면 그때 애들을 돌려보내라. 그 박씨 줄을 타고 올라오게. 그런데 이 소설 검은 울음에서도 박씨를 심어요. 읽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그 이야기가 퍼지면 안 되니까. 그때 악인으로 나오는 것이 누구냐면 수명장자예요. 따라서 해봐요. 수명장자.
선악의 이 이야기 속에 이 수명장자가 악랄한 역할을 하는 여자예요. 총명부인은 그야말로 어, 우리 김은경 선생님 같은 분이 이제 어, 누구? 총명부인. 네. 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래서 이 천지왕이 이 악녀 역할을 하는 수명장자의 아들, 딸들이 오만 나쁜 짓을 다 하고 가난해서 쌀 좀 빌려달라면 모래를 섞어서 주고 막 이렇게 해서 또 받아가는 건 더 많이 받아가고 하니까 천지왕이 화가 납니다. 그래서 이 군대를 파병해서 다 무너뜨리게 만들어요. 화덕진이라고 하는 화덕진군도 막 보내고 그런 이야기들이 저 위에 어, 조성이 돼 있어요. 조형물로. 그래서 불이 막 표현이 돼 있고 쭉 한 바퀴 돌아서 뺑 돌아서 이렇게 돌아올 거예요. 이제 제 안내는 여기까지만 하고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천천히 자, 저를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일로. 이렇게.
이렇게 경찰을 이렇게 이렇게 보면 양피종 이름이 이세민이에요. 어, 셋자가 들어가요.
이거 보신 분은 아래로 이제 내려오시고요. 저 위에 보고 얼른 와요.
안 쓰게 잘 안, 예.
은성은 저기 저
아, 거기고.
화덕진군 불 불을 손에 잡았잖아요.
아, 이게 화덕진이에요? 아, 불을 손을 잡고 있구나.
그 다음에 저 생불할망은 손에 꽃을 들고 있잖아요.
아, 이쪽 손에 꽃 들고 있네.
그 꽃으로 점지를 합니다. 생명 생명의 탄생.
점지. 아, 이야.
어떤 꽃을 들고 있어.
그래도 우리는 막 공감, 격하게 공감, 공감하는 거. 예? 어떤 거?